누구를 탓하리오? 법산스님. 가을바람 불어오니 푸른 산 붉어지고 창공에 떠가는 구름 더욱 희구려. 풀섭에 깃든 생명 겨울채비 바쁜데 철 안 든 인간은 철 모르고 싸우나. 가을바람 스쳐가며 낱낱마다 소식 주고 하늘의 밝은 달도 마음 창에 일러주며 시시각각 방아착하라. 정령이 타일러도 탐착심에 사로잡혀 남 탓만 하고 있나. 가을 하늘 보고 미소 지으며.